네, 반갑습니다. 현베타 오들입니다. 잘 지내고 계셨나요? 자, 어떤 영상을 요새 계속 찍어볼까 생각을 하다가 여러분들과 좀 뭔가 이렇게 소통하는 영상을 좀 찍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댓글을 제가 달아주시면 대부분 이제 작성을 해드리는데, 차라리 이런 거 말고 영상으로 좀 답변을 해드리면 소통도 되고 저도 이제 컨텐츠가 좀 생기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, 안녕하세요. 베타 분양받은 지 약 2주 정도 되었습니다. 지금 이틀에 한 번 7알씩 주고 있는데 괜찮나요? 영양실조는 안 걸릴까요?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. 저희 현베타 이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틀에 한 번, 한 5알에서 10알 정도 이제 급여를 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매일 급여는 안 하고 있고요. 이틀에 한 번만 급여를 하고 있고, 보통 이제 뭐 여행 가시거나 그러면 일주일 정도 이제 집을 비우시는 일도 있으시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안내해 드릴 때 한 일주일 정도까지는 괜찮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는 편입니다. 생각보다 물고기들이 많이 주시는 것보다 소량으로 자주 주시거나 혹은 소량만 주시는 게 생각보다 이 친구들 건강에 굉장히 좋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댓글을 이제 답변을 해드렸는데, 여러분들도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영상으로 좀 답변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저희 이제 최대한 소통 한번 해보는 걸로. 네, 여러분 즐거운 물생활 되십시오. 바이바이.